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eckt.
안녕하세요, 힐링맵 MP입니다. 오늘 제가 또 1년 반 만에 대구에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으러 이렇게 오랜만에 내려오게 되었는데요. 금요일이죠. 어제 일 끝나고 내려오느라 조금 늦게 도착을 해서 먼저 영상으로도 한번 올렸던 방곡의 무침의 골목에서 포장을 해갖고 숙소에서 한잔 했었어요. 그리고 지금 얼굴이 좀 이렇게 부었는데 <laughs> 지금 이제 해장도 할 겸 또 근처에 뭐 맛있는 짬뽕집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일단 뭐 가성비도 좋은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 저랑 같이 가셔서 어떤 맛일지 함께 보시죠. 식당은 작은 도로가 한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지만 이미 많은 분들이 대기하고 계시네요. 저희는 대기번호 10번이었습니다. 금방이네. 예, 10번이요. 3명.
3명 말레예.
그래도 짬뽕을 주력으로 파는 곳이라서 회전율이 빨라 금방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요? 예, 감사합니다. 메뉴는 짬뽕과 짬뽕밥, 그리고 짜장면과 군만두가 전부인 아주 심플한 구성이었습니다. 그 흔한 탕수육도 없고 오로지 짬뽕에만 집중하시는 느낌입니다. 식당 내부는 테이블 10수개에 그리 넓지도 그렇다고 좁지도 않은 크기였고요. 저희가 앉은 뒤편으로 추가 반찬 셀프 코너가 위치해 있습니다. 중국집답게 단무지와 양파, 춘장 등이 있네요. 그리고 독특하게도 다진 청양고추가 한가득 있습니다. 역시 화끈함의 도시 대구인가요? 만두를 찍어 먹을 간장 소스를 만듭니다. 먼저 군만두가 나왔습니다. 모두 하나가 된 것처럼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흡사 일본 교자와 비슷합니다. 밑에가 되게 부드럽네.
고소한 육향과 후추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꽤나 괜찮은 맛을 뽐내는 군만두네요.
사장님, 저희 군만두 하나만 더.
바로 한 판 더 시킵니다. 셋이서 한 판은 부족하죠.
감사합니다.
드디어 짬뽕이 나왔습니다. 오징어와 야채 등이 잔뜩 올라가 있습니다.
먹어, 먹어. 난 내 나만의 세계에서 지금 뭔가 할 테니까.
나만의
국물은 묵직하진 않아.
약간 가벼운 느낌의 국물입니다.
시원한 짬뽕.
아, 이런 맛이구나. 이거 어렸을 때 그 맛 아닌가? 어렸을 때 중국집 맛 이거?
그치, 이런 맛.
이게 80몇 년도부터 했으니까 딱 그 맛을 다 느끼고 있는 거야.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짜잔 느낌인데?
오징어.
뭐죠?
숙주인가?
나는 어렸을 때 먹어봤던 그런 짬뽕 맛인 것 같아.
그러네, 나도 어딘가 익숙하다 했는데.
이게 80몇 년도에 그거니까 딱 그 맛을 딱 고집하고 있는 것 같아.
옛날 짬뽕.
해물은 오징어 들어갔고 고기도 있네.
칼칼한데? 먹다 보니까?
면은 엄청 탱탱하거나 쫄깃하지 않고 살짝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퍼진 건 전혀 아니라서 깔끔한 국물과 잘 어울립니다.
어? 안 매운 것 같은데 은근히 칼칼한데?
맥주 조금만 줘봐.
처음에는 담백하다고 느꼈는데 매콤함이 서서히 올라옵니다.
아하. 중요한 걸 빼먹고 있었어.
뭐요?
이곳에서 빠지면 섭섭한 청양고추를 깜빡했었네요.
아, 이거 너무 진짜 매콤하다.
둘이 더 넣을 거지?
아, 전 괜찮아요.
안 넣는다고? 네, 나보고 다 넣으라고?
고추를 별로 안 좋아해요.
충분히.
청양이를 넣으니까 면의 비주얼이 예뻐집니다.
신선한 채소를 따로 넣어 먹으니 더욱 건강해지는 기분이 드네요.
안 매워.
안 매워. 아, 이거요?
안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좀 갖고 올까?
아니요. 그냥 먹어요.
안 매워, 안 매워.
청양이를 넣어도 그렇게 매운맛이 확 올라오거나 하진 않고 감칠맛이 좀 늘어나는 느낌입니다. 물론 살에 걸리면 안 됩니다. 그냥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먹어요.
만두를 국물에 담가 먹으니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냥 얘를 국물에 담가서 이게 좀 터지니까 국물이 들어가잖아.
네. 저도 그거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먹었는데 괜찮은데요?
네.
고소해갖고 굉장히 어우러져.
맛있을 것 같아요.
뜨거워서 많이 못 먹겠어, 한 번에.
난 묵직한 것보다 이런 게 더 좋더라.
시원한 걸 좋아하시는 어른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맛입니다. 편안하게 계속 들어갑니다.
아, 진짜 고소하다. 만두.
아, 이게 대접채로 국물을 먹으니까 묵직한 것도 맛있긴 한데 얘는 뭔가 더 크게 들어와. 크게 들어와. 그래가지고 해장할 때 좋, 해장할 때. 진짜 해장할 때 괜찮다. 이거 밥 말아 먹어도 괜찮겠다.
만두까지 있어가지고.
이 벌어진 틈으로 국물을 확실히 넣은 다음에
맞아. 나는 거기서 또 업그레이드 먹는 거야. 그 상태에서 국물을 한 숟갈 뜨고 여기다 넣어먹으면 더 풍족해요, 맛이.
맛있네.
네, 너무 불러요.
땀이 좀 나.
맛있게 열심히 먹으면 그것도 땀나요, 진짜.
이거 매워서 나는 건 아니고 더워서 나. 여기 긴팔 입었잖아, 긴팔. 다 반팔 입었는데 긴팔 입었잖아. 근데 나 요새 확실히 운동하면서 국물을 많이 남겨. 국밥이 됐던. 근데 이제는 확실히 배가 불러서 남기게 되더라고. 근데 지금 해장이라서 다 먹었어?
맨날 한 세 숟가락 남겨놓고 항상 이러죠. 아, 오늘 정말 소프트하게 먹었다고.
아, 정말 소프트하게 먹었다.
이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어. 왜냐면 묵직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요즘엔 너무 사람들이 다 그거에 막 불만 약간 이런 거에 익숙해져가지고.
불맛도 크게 없고, 아, 불맛이 없어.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근데, 깔끔하네.
제가 좋아할 맛.
그러니까.
양이 은근히 있어서 국물은 좀 남길 줄 알았는데 결국 완뽕했습니다. 이제 운동 강도를 높여야겠네요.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시원하네, 엄청. 예, 영수증 좀, 예. 수고하세요.
시원함과 부드러움을 베이스로 은은한 매콤함이 조화를 이룬, 그리고 고소하면서도 감칠맛 있는 군만두와의 콜라보가 꽤나 아름다웠던 대동반점 짬뽕이었습니다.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지금, 예, 조용히 좀 해주세요. 네, 지금 그 대동반점에서 짬뽕을 잘 먹고 나왔는데요. 처음에 국물을 딱 먹었을 때 뭔가 조금 슴슴한데? 이렇게 좀 느껴졌거든요. 근데 먹다 보니까 은근히 칼칼하면서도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계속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그동안 묵직하고 막 기름지고 이런 것만 막 먹고 그러다가 오랜만에 깔끔한 걸 먹으니까 딱 옛날 짬뽕, 맞아, 어렸을 때 먹던 옛날 짬뽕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딘가 익숙하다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딱 옛날 짬뽕 맛. 전형적인 옛날 짬뽕 맛인데 약간 거기에 조금 더 칼칼함이 좀 가미된, 국물까지 다 먹었는데도 뭔가 몸이 무겁거나 이러지 않고 정말 시원하게 잘 먹은 느낌. 한마디로 해장용으로는 정말 최적화된 그런 짬뽕인 것 같아요. 오히려 해장한다고 매콤하고 묵직하고 이런 걸 먹으면은 속이 좀 더 약간 뒤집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대동반점 짬뽕은 정말 괜찮았어요. 가격도 나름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이고요. 그리고 군만두. 군만두도 약간 그 후추향인가? 그런 게 좀 더 있어갖고 괜찮았는데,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있는데 짬뽕 국물에 푹 담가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습니다. 혹시나 대구를 오시게 되면은 여러 유명한 짬뽕집들이 많지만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나는 묵직한 것보다는 좀 깔끔하고 좀 가볍게 좀 시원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대동반점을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힐링맵 MP였습니다.